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코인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오후 다섯 시. 자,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모두가 한마디로 지랄 발광을 틀고 있습니다. 자, 어떤 놈들 때문에 지랄 발광을 틀겠습니까? 한마디로 어, 월가 그들의 세력이죠. 음, 세력들의 어, 한마디로 장난질에 우리 개미들만 박터지고 있다는 사실을 후반부에 바로 말씀을 드리고, 참 제가 어, 참 기사를 좀 찾는 중에 참 그림도 절묘하게 그려놨더라고요. 지금 보이시죠? 외롭게 한 분이 서 있어요. 음, 이분은 음, 누굴까요? 어, 뭐 저일 수도 있고 아니면 <laughs> 우리 모두 개미들을 대변하는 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그리고 가운데에는 와장창 목조로 지은 나무죠. 근데 엑스알피가 보이지 않죠? 이, 이, 이 사파를 그리는 분이, 어, 이, 이분이 왜 엑스알피를 배제를 시켰는고. 가만 보면 여러분, 이 목재 지금 이 자체로 봤을 적에 이 능, 뭐, 뭐라 합니까? 봉우리입니까? 봉우리? 봉우리 꼭대기에다가 이런 목재, 이래 어설, 어설픈, 어, 어설픈 집안에서 어설프게 집을 지어 놓으니까 조금만 흔들려도 집이 와르르 무너져 버리죠. 물론 비트코인은 어, 최초의 암호화폐라는 상징성이 있고, 그리고 이더리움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죠. 계속해서 해킹의 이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역시 월가에서 선택했고, 그리고 트럼프 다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흔들려는 재료만 가지고서 흔들려면 얼마든지 흔들릴 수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엑스알피가 빠져서 다행이지만 XRP 지반부터 시작해서 콘크리트 바닥으로 곱게 다져놓고 전 세계 정말 쓰일 수 있는 암호화폐의 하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이 그림이 너무나도 어 지금 우리 암호화폐가 와장창 무너지는 이 와중에 음 참 잘 그려놨죠. 그리고 이더리움 옆에 여러분 뭔가 보이시죠? 비행기입니까? 어, 옆에 동그라미 제 쳐놨죠. 빨갛게. 자, 이게 종이 비행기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엑스알피가 날아가는 그러한 달나라로 to the moon 하는 그러한 그림으로 보입니다. 참 그래놔도 좀 비슷하게 이게 뭐 파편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게 참 뭔가 느낌 아닌 느낌이 듭니다. 음. 자, 일단 뭐 그림, 뭐 그림 자체에서 그냥 제가 그냥 한번 여러분 앞에서 한번 해석을 해봤는데, 음, 일단 해킹 악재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엑스알피도 그렇고 이더리움, 비트코인이 급락을 한다는 자체가 이게 한 번에 어제 단발성으로 한번 써먹었으면 됐지, 오늘까지 써먹는 그 패턴이 참 이 전형적인 패턴 아닙니까? 어제 급락 줬다, 그리고 오늘 계속 흔들어 제꼈다가 올라가는 어, 뉘앙, 아, 좀 시그널 보였다가 다시 오 대에서 또 급락하는 모습 보였다가 다시 조금 있으면 여러분, 어, 제가 말씀드릴 때지만 또, 또 급반전합니다. 이게 이 암호화폐 시장이 전 세계 뭐 주식시장보다 훨씬 작, 적은 애플의 시총, 한 종목의 시총 정도의 어, 암호화폐 시장의 그 시총이죠. 어, 그걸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 어떤 세력이든 마음만 먹으면 뭐 솔직히 움직이는 건 다반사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얘기 나오는 거는, 음, 암호화폐가 거시경제 요인, 뭐 매크로적인 요인하고 지정학적 불안, 어, 뭐 이 뭔 지정학적 불안입니까? 뭐, 뭐 솔직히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는 뭐 종식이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이유에서 또 태클을 걸고 있고, 뭐 그냥 한마디로 지정학적 불안이지. 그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주식 시장하고 지금 현재는 안 좋은 거는 커플링으로 하고, 미국 시장이 좋을 때는 디커플링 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월가 그들 세력들의 장난질에 놀아나는 거죠. 우리 개미들은 외롭게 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음, 곧 끝날 것이다. 이래 바라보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뭐 쫄, 어, 저도 아니고, 어, 여러분들도 아니죠. 내공이 확실하게 차 있는 분은, 어, 절대 쫄 이유도 없고, 여기에 오히려 기분 좋게 담아가시는 분은 오히려, 어, 오히려 진짜 내공은 진짜 백만 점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보이시는 게 차트죠. 차트. 음, 차트인데 지금 맨 위에 보면, 어, 지금 제가 빨갛게 동그라미 쳐놨는데 참, 음, 절묘하게 백이십일 선을 터치를 하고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내려가는 것처럼 하다가 터치를 하고, 어, 삼천 원 초반대에서 다시 약간 말아 올리는 듯한 그런 느낌 아닌 느낌이 들죠. 자, 이게 진짜 강력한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백이십일 선을 깨고 내려가기라는 건, 어, 부담스러울 겁니다. 아, 세력들 역시도 부담스럽고, 어, 그리고 가운데 보면, 음, 거래량이지만 지금 거래량 역시도 그렇게 썩 많지는 않아요. 거래량이 많으면서 뭐 이렇게 내려 말아, 뭐, 뭐 내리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알에스아이 자체도 지금 진짜 저는 제 옆에 막 암호화폐에 대한 부정적 시각이 아직까지 있기 때문에 주변에 사돈팔촌에 뭐 형제간에 뭐 주변의 지인들한테 어 말은 뭐라 말은 하고 싶은데 말은 못 하겠고 좀 그런 거 있죠. 어 뭔가 모르게 찝찝한 그런 느낌, 느낌 아닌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 말은 못 하겠습니다. 하지만 뭐 알에스아이를 보더라도 과매도 구간에서 진짜 절묘하게 아, 아, 과매도 구간에 그리고 백이십일 선을 정확하게 맞고 어, 다시 또 말아 올리는 느낌 아닌 느낌. 음. 자, 제가 웬만해서는 여러분한테 이런 말씀 잘 안 드리지만 뭐 기사거리 찾다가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하고 저 역시 즐기면서 기사거리를 찾고, 제가 여기서 여러분 뭐 제가 유튜브를 해서 뭐 십만 이십만 구독자도 아니고 겨우 뭐 천 명 조금 넘어가는, 어, 한마디로 저도 여러분하고 같은 개미 투자자로서 함께 공유를 하면서 즐기는 게, 어, 오히려 즐깁니다. 저는 어, 뭐 화려하게 뭐 차트를 뭐 어떻게 그려가면서 솔직히 차트 잘 모릅니다. 솔직히 저 잘 모르지만, 어, 열정만큼은 여러분들하고 동일한 열정이고, 어, 멘탈 관리 분야에서는, 어, 주식시장에서 나름 내공을, 어, 어느 정도 닦았다 할 정도로 경력은 좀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잃지 않는 법. 여러분, 이 여러분이, 어, 이게 초심자 행운이라죠. 초심자가 얼떨결에 들어왔는데 갑자기 뭐 두 배, 세 배 이렇게 먹었습니다. 어, 그 다음부터는 본인이, 어, 이 분야의 최고라 생각을 하죠. 하지만 초심자 행운보다는, 어, 뭐, 구, 초심자가 아니라 뭐 구심자. <laughs> 옛날부터 많이 잃어본 사람들이, 어, 안 잃는 법을 빨리 터득합니다. 어, 초심자 행운 같은 경우에는, 음, 보통 고점에서 다시 또 물리게 돼 있어요. 대부분. 그렇게 안 가기 위해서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하고 함께 경험담을 함께 나누고, 어, 그게 저희 일단은 경제적 코인 아빠의 그냥 메인입니다. 한마디로 메인. 음. 자, 일단은 오늘까지 그들은 아마 장난질을 칠 거고, 어, 그리고 위에 롱을 다 때려 부수고 다시 숏을 때려 부수고, 어, 그렇게 줄기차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은 벌써 이제 나왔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음, 좀만 더 고생하시고 내일 다시 한번 멋진 목소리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